인형 같아.
졸려요. 졸려요? 응. 운동해, 운동, 운동, 운동. 쳐다본다. 운동, 운동, 운동.
안 자는데? 이렇게 하면 자?
빠, 빠빠이.
엄마가 재우면?
여기 긁으면 자지요. 두드려. 코 자?
내가 거슬리나 봐. 자꾸 기분거리는데. 자세요.
잘 자. 그래. 어, 진짜.
자세요.
잘 자, 누나. 그래. 잘 자. 뭔데, 뭔데. 뭔데, 뭔데. 뭔데, 뭔데. <laughs> 기분 나쁘대. 뭔데, 뭔데. 니네가 뭔데, 뭔데. 아이고, 부끄러워. 안 보여. <laughs> 안 보이게 해야 돼.
털 많이 자랐네, 이제 또.
음, 안 보여? 뭔데, 뭔데. 엄마가 이러면 아무렇지도 않은데.
그러게, 내가 하면은 짜증나.
으르렁.
어, 뭐가
그르렁.
졸린가 봐.
졸려 죽겠지?
응.